민족의 얼과 혼이 담긴 전선 통제기 케이에이 원을 아시나요? 안녕하세요. 지식스토리입니다. 이번에는 이십일 세기의 현역인 프로펠러기 케이에이 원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천구백팔십 년대 한국 공군이 운용하던 훈련기 대부분은 십 년 안에 도태되어야 했고 이를 대체할 기종 확보가 절실한 상황이었습니다. 이에 국방과학연구소는 일 단계로 훈련과 공격 능력을 지닌 경항공기를 자체 개발하고 이 단계로 고등훈련기를 개발한다는 기본 계획을 수립합니다. 하지만 당시 공군에서는 훈련기에 대한 소요가 정리되지 않아서 본격적인 개발은 추진할 수 없었는데요. 그래서 국방과학연구소 자체 기술개발비 백억 원으로 삼 년 안에 기술 실증기를 개발하는 계획을 수립했고 국방과학연구소 소장의 승인을 얻어내자 개념 설계 연구를 시작했죠. 항공기 기본 외형을 정하기 위해 설계 초기 단계에는 이 다시 이 좌석형과 이 다시 일 좌석형, 일 다시 이 좌석형 모델을 만들어서 공군 조종사들의 의견을 수렴했습니다. 그 결과 일 다시 이 좌석형 훈련기로 외형이 정해졌고 개발진은 스위스의 피씨 세븐과 브라질의 투카노의 설계를 조사했습니다. 이 두 기종과 경쟁할 수 있는 항공기를 만들고자 오백오십 마력 엔진을 탑재하는 항공기의 개념 설계를 천구백팔십팔 년에 들어가고 삼 년 내로 시제기를 비행하기로 정했는데요. 아무런 개발 경험 없이 그저 항공기 개발 능력을 갖춘다는 사명감만으로 시작했죠. 그래서 한국의 항공기 개발 기술력에 의구심을 품은 일부 공군 지휘관은 이렇게 조롱했습니다. 우리가 무슨 비행기를 만들 수 있어? 만들면 내 손에 장을 지진다. 개발 항공기의 명칭은 케이티엑스 원으로 정해졌지만 천구백팔십팔 년 설계에 들어갔을 당시에는 연구비도 연구원도 부족해서 현무 개발 사업의 인력과 원자재 등 도움을 받았는데요. 한번 쓰면 끝인 유도무기와 달리 항공기는 사람을 태우고 장시간 날기 위해서 구조가 얼마나 버틸지 알아보는 게 빠질 수 없었죠. 그래서 이 기술을 확보하고자 날개 구조를 제작하는 동시에 필요시험을 했고 조종실 모형도 만들어서 연구소를 방문하는 손님들에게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구 년 초 국방부 장관 과학보좌관은 국방과학연구소가 탄도탄 연구개발만 해야 해서 다른 연구개발은 중단해야 한다는 정신이 아득해지는 말을 합니다. 오랜 논쟁 끝에 케이티엑스 원의 연구개발은 계속됐고 본격적인 항공기 체계 설계에 들어갔는데요. 항공기 설계 경험이 전혀 없는 국방과학연구소는 영국 크랜필드 대학의 교수를 초빙해 기본적인 강의 수강부터 시작하면서 기본 설계에 들어갔죠. 그리고 천구백팔십구 년부터 이 년간 국방과학연구소와 대우중공업, 대한항공, 삼성항공 등 항공업체 연구원들로 꾸린 합동설계팀을 매년 약 일 개월씩 스위스와 영국에 파견해 설계 지도를 받았습니다. 풍동시험은 씨 백삼십의 교역을 이용해 록히드의 도움을 받았고 케이티엑스 원의 시제기 제작을 앞두고 있었습니다. 이에 국방과학연구소는 공군과 많은 토의를 거쳐 요구 조건을 확정했고 기본 훈련기 연구개발 동의서를 작성했는데요. 하지만 천구백구십 년 당시 공군은 노후화된 경공격기를 빨리 대체해야 한다며 스위스의 피씨 나인 무장형을 도입하고 케이티엑스 원은 훈련기로만 쓰자고 했죠. 국방과학연구소는 뒷목을 잡았지만 스위스는 분쟁국 무기 수출 불가 정책과 보안 문제로 피씨 나인 수출을 허락하지 않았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부터 시제기의 부품과 기체가 모습을 드러내자 공군으로부터 한국 기술로 만든 군용기를 누가 인정하겠느냐는 문제가 대두됐습니다. 국방과학연구소는 머리가 아파져 왔지만 미 공군 체계사령부와 대외 군사 판매 형태로 기술 검증팀 용역 계약을 체결해버렸는데요. 미 공군의 기술 검증팀으로부터 받은 지적사항을 연구원들은 밤새워가며 모두 반영하고 수정했죠. 천구백구십일 년 시월 말 시제기 초도 비행을 수행하기로 했지만 당일 아침 불완전한 비행기를 공군부대로 반입할 수 없다며 공군 장교들이 시제기 이동을 반대하는 상황이 벌어집니다. 한두 번 반대에 부딪힌 게 아닌 국방과학연구소는 한 달에 걸쳐 보완 작업을 거친 후 십일월 초에 이르러서야 약 이 주간 초도 비행을 준비할 수 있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일 년 십이월 십이일 시제기는 처음으로 하늘을 날았고 삼십 분의 첫 비행을 마치고 무사히 착륙하자 모두가 환호했는데요. 하지만 천구백구십오 년 구월 구백오십 마력 엔진을 탑재한 시제기 삼 호기가 안정성이 매우 부족해 훈련기로 부적합하다는 시험 보고서를 받게 됩니다. 이에 공군은 개발의 타당성을 검토하겠다며 해외 구매를 하자는 쪽으로 목소리를 높여갔지만 국방과학연구소는 안정성 문제를 분석하고 백 일에 걸친 초유의 작업을 거쳐 해결했습니다. 이후 시제기 삼 호와 사 호기의 비행시험이 성공하자 그렇게 방해하던 공군도 날개 내리고 혹한기 시험을 하자는 의견을 내는데요. 당시에는 국방과학연구소의 환경시험 시설이 없어서 천구백구십오 년 겨울 영하의 날씨에 물을 뿌려 항공기를 얼린 후 비행 능력을 확인했죠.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천오백 회의 비행시험을 수행했지만 같은 해 시월 비행시험 중 시제기 삼 호기의 캐노피가 깨지는 사고가 발생합니다. 그러나 시험 조종사는 속도를 최소로 줄이고 windshield에 얼굴을 가린 채 하강 비행하는 침착한 대처로 무사히 귀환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지리산 부근에서 캐노피 잔해를 찾아서 잠금장치 불량 원인을 분석하고 문제점을 보완해 천구백구십팔 년 이월에 케이티 원으로 제식화됐는데요. 이번 주인공인 케이에이 원은 앞서 언급한 피씨 나인 도입이 좌절되자 케이티 원의 엔진을 천마력급으로 키워달라는 공군의 요청에 이천오 년 시월 사일에 케이오 원이란 제식명으로 처음 나왔습니다. 하지만 케이오 원은 공격 임무를 강조하기 위해 이천칠 년 시월 일일 케이에이 원으로 제식명을 바꿨죠. 그렇다면 이런 케이에이 원이 어떤지 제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에이 원은 전장 십 점 이 미터에 전폭 십 점 육 미터, 전고 삼 점 육 미터이며 최대 이륙 중량은 삼천삼백십일 킬로그램에 조종사는 두 명이고 무장은 십이 점 칠 밀리미터 건포드에 폭장 천 킬로그램이며 최대 속도는 시속 오백 킬로미터에 항속거리는 천육백팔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케이에이 원의 엔진 출력은 구백오십 마력으로 전선 통제기로서는 부족한 출력이 아니지만 경공격기로서는 부족한 출력인데요. 이 차 대전 당시 쓰인 전투기의 엔진 출력이 천오백에서 이천오백 마력이란 걸 고려하면 확실히 공격 임무를 맡기엔 부족한 출력입니다. 다만 원본인 케이티 원은 국내 최초로 개발한 항공기였던 만큼 미래 시장까지 생각할 여유는 없었습니다. 반면 스위스의 피씨 이십일과 브라질의 슈퍼 투카노 등 천육백 마력급 프로펠러기들은 저성능 제트기 시장을 가성비로 비벼보려는 원대한 목표로 개발됐는데요. 첫 술에 배부를 수 없다는 말처럼 구백오십 마력까지 끌어올린 것도 상당히 선전한 거죠. 무장인 십이 점 칠 밀리미터 건포드는 에프엔 에르스탈에서 제작한 에이치엠피 이백오십이며 발사 속도는 분당 천이십오 발에 사거리는 삼 킬로미터입니다. 항공폭탄은 엠케이 팔십일 레이저 유도폭탄 두 발이나 엠케이 팔십이 무유도폭탄 한 발을 탑재할 수 있으며 칠 연장 칠십 밀리미터 로켓 포드 두 개를 탑재할 수 있습니다. 무장 외에도 외부 연료 탱크를 달 수 있으며 현대 공중전에서 빼놓을 수 없는 chaff와 flare도 탑재되어 있는데요. 전자장비로는 임무 컴퓨터, 다기능 표시기, 헬멧 디스플레이, 지피에스, 항공 영상기록기 등을 갖췄습니다. 이런 케이에이 원은 본격적인 공중전에 투입하는 기종이 아니라 적 지상군의 위치를 정확히 파악한 다음 아군기를 유도하는 전선 통제기인데요. 아무리 전자장비가 발전해도 적 지상군을 확실히 식별하는데 사람의 눈과 판단이 필요한 상황이 많죠. 이런 전선 통제기는 임무 특성상 장시간 하늘에 떠 있어야 해서 제트기보다 프로펠러기가 유리합니다. 물론 적군의 대공포화가 빗발치는 곳으로 케이에이 원을 투입하지는 않고 그런 곳에는 속도가 빠른 티 오십이나 에프에이 오십을 보내서 전선 통제기 구실을 하도록 합니다. 케이에이 원은 타국의 경공격기보다는 적더라도 무장을 탑재할 수 있는 만큼 경공격기의 역할도 맡는데요. 북한의 침투용 고속정을 격침하는데 케이에이 원을 쓸 계획을 검토했지만 헬파이어 미사일과 타겟팅 포드 장착이 어려워서 결국 피쓰리 오라이언이 담당하게 됐죠. 그리고 서해를 통해 수도권에 침투하는 북한 특수부대에 대응하는 걸 목적으로 케이에이 원이 성남에 배치되기도 했습니다. 다만 이천십이 년 중후반에 비행대대 전체가 원주로 이전하면서 북한 특수부대에 대응하기는 어려워졌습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십육일에는 북한의 무인기가 영공을 침범해오자 이를 격추하기 위해 케이에이 원이 이륙했는데요. 이륙하던 중 추락하는 사고가 벌어졌지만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죠. 왜 여기에 프로펠러기를 쓰나 싶을 수도 있지만 특수부대나 무인기 등을 잡고자 제트기를 투입하는 건 가성비가 매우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미 공군이 보유한 항공기 중 가장 값싸게 폭탄을 떨굴 수 있는 에이 텐조차 시간당 이만 달러 정도의 유지비가 드는 돈 먹는 하마입니다. 그래서 미군조차 엘에이에이알 사업과 Armed Overwatch 사업을 통해 경공격기로 프로펠러기를 도입했는데요. 한국도 케이에이 원을 추가적으로 개량하기보다 케이티 원을 대체하는 차세대 훈련기 개발을 진행하고 있고 Black Kite라는 이름까지 붙여준 상태죠. Black Kite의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전기모터로 작동한다는 걸로 전기차가 소음이 없다시피 한 걸 고려하면 Black Kite도 마찬가지일 가능성이 큽니다. 이런 Black Kite가 잘 나와서 한국이 최초로 개발한 케이티 원의 뒤를 이어 케이에이 원의 역할까지 잘 물려받기를 바랍니다. 이십일 세기의 현역인 프로펠러기 케이에이 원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지식스토리였습니다.